여러분, 안녕하세요. 초등 오 학년 동아출판 교과서 음악 수업입니다. 모두 열심히 공부할 준비가 되었나요? 오늘은 내가 좋아하는 노래와 친구가 좋아하는 노래를 알아보고 즐겁게 노래를 불러보겠습니다. 교과서 팔 쪽에 일 번을 봅시다. 음악 활동에는 여러 가지 종류가 있고 사람마다 좋아하거나 잘하는 음악 활동이 제각각입니다. 내가 좋아하는 음악 활동과 잘하고 싶은 음악 활동을 생각해보고 친구들에게 소개해봅시다. 화면을 보면 사분의 사박자의 리듬꼴에 맞추어 몸장단과 가사를 붙여 완성된 악보가 있습니다. 화면에 나타난 리듬꼴과 소개하는 말을 한번 들어볼까요?
나의 이름은 김소리. 여러분 만나 좋아요. 나의 이름은 박서후. 베토벤 음악 좋아해. 나의 이름은 이사랑. 축구, 야구, 농구 좋아해.
이제 여러분들도 한번 해볼까요? 꼭 무릎 장단과 손뼉, 손가락 튕기기로 하지 않아도 되고 리듬꼴을 바꾸어도 됩니다. 여러분이 원하는 대로 리듬꼴을 치면서 소개하는 말을 해봅시다. 오늘의 선택과제는 소개하는 말을 과제 게시판에 선생님 글에 댓글로 쓰거나 직접 녹음 또는 녹화해서 게시판에 올리면 됩니다.
좋아하는 음악 활동과 잘하고 싶은 음악 활동에 대한 계획을 세워 봅시다.
그러면 이제 오늘 부를 노래를 한번 들어볼까요?
색종이를 곱게 접어서 물감으로 예쁘게 색칠하고 알록달록 오색실 꼬리 달아 비행기를 만들자. 솔솔 바람 부는 뒷동산에 동네 친구 모두 모여서 파란 하늘 향해 날리면 새처럼 날아간다.
하늘 끝까지 날아라 높이 더 높이. 도화지를 곱게 접어서 색연필로 예쁘게 색칠하고 노랑 파랑 은행잎 돛대 달아 종이배를 만들자. 졸졸 노래하는 시냇가에 동네 친구 모두 모여서 파란 시냇물에 띄우면 물 따라 흘러간다. 동해 바다까지 흘러라 멀리 더 멀리.
이번에는 친구들과 함께 즐겁게 노래를 불러봅시다. 잘 불렀습니다. 여러분, 사분의 사박자의 기본 박이 강약 중강약이라고 배웠는데 기억이 나나요? 한번 들어볼까요?
강약, 중강약.
손뼉으로 사분의 사박자의 박을 치며 노래를 불러봅시다.
색종이를 곱게 접어서 물감으로 예쁘게 색칠하고 알록달록 오색실 꼬리 달아 비행기를 만들자. 솔솔 바람 부는 뒷동산에 동네 친구 모두 모여서 파란 하늘 향해 날리면 새처럼 날아간다. 하늘 끝까지 날아라 높이 더 높이. 도화지를 곱게 접어서 색연필로 예쁘게 색칠하고 노랑 파랑 은행잎 돛대 달아 종이배를 만들자. 졸졸 노래하는 시냇가에 동네 친구 모두 모여서 파란 시냇물에 띄우면 물 따라 흘러간다. 동해 바다까지 흘러라 멀리 더 멀리.
노래를 부를 때는 셈여림의 변화도 잘 살려야 하는데요. 셈여림이란 노래를 부르거나 연주를 할 때 세고 여린 정도를 말합니다. 화면에 셈여림 기호를 나타낸 표를 한번 볼까요? 첫 번째 기호는 메조피아노라고 읽으며 조금 여리게 라는 뜻입니다. 두 번째 기호는 메조포르테라고 읽으며 조금 세게 라는 뜻입니다. 세 번째 기호는 포르테라고 읽으며 세게 라는 뜻입니다. 그러면 피아노는 무슨 뜻일까요? 여리게입니다. 여기까지 살펴보았으면 혹시 규칙을 발견했나요? 피아노는 여리게, 포르테는 세게, 메조는 조금 또는 절반의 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네 번째 기호는 크레센도라고 읽고 점점 세게 라는 뜻입니다. 이제 악보에 나타난 셈여림 기호를 찾아볼까요? 첫째, 둘째 단에서는 메조 피아노, 조금 여리게 부르고 셋째, 넷째 단은 조금 세게 부르다가 넷째 단에 크레센도가 있는 두 마디는 점점 세게 부르며 마지막 단은 세게 부릅니다. 셈여림의 변화를 잘 살려 노래를 불러봅시다.
색종이를 곱게 접어서 물감으로 예쁘게 색칠하고 알록달록 오색실 꼬리 달아 비행기를 만들자. 솔솔 바람 부는 뒷동산에 동네 친구 모두 모여서 파란 하늘 향해 날리면 새처럼 날아간다. 하늘 끝까지 날아라. 높이 더 높이. 도화지를 곱게 접어서 색연필로 예쁘게 색칠하고 노랑 파랑 은행잎 돛대 달아 종이배를 만들자. 졸졸 노래하는 시냇가에 동네 친구 모두 모여서 파란 시냇물에 띄우면 물 따라 흘러간다. 동해 바다까지 흘러라. 멀리 더 멀리.
여러분 모두 수고하셨습니다. 다음 시간에 만나요.